셋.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개복지 TV입니다.
네.
네, 오늘의 주제.
네. 오늘의 주제, 그 학생 때 가장 많이 해봤다는
네. 아, 그죠. 경로당 가서 도장만 받고 도망가는.
착한 척, 착한 일.
<laughs> 그쵸. 자원봉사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거죠.
네, 자원봉사. 네.
네, 저희 그 자원봉사 이제 보통은 그 학생 때 의무적으로 하죠.
맞아, 맞아.
네, 시간 채워야 되거든요.
시간을 채워야 돼.
시간 채우기도 하고, 그 혹시 자원봉사 좀 많이 했어요?
많이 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했어요.
어, 필요한 만큼만 필요에 의해.
근데 좀 악용했죠.
아, 그래요?
몇 시간 하고 이제 몇 시간 더.
뻥튀기도 좀 하고, 예, 사실상 뻥튀기도 하고 그러셨구나.
예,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다 취소해버려야 돼, 봉사 시간.
교육청에서 연락 오는 거 아니야?
<laughs> 네, 저는 한 뭐지, 대학교 때 의무로 좀 했었어요.
응.
예, 좀 정기적으로.
아, 대학생 때?
대학생 때 좀 많이 해가지고, 예, 어느 정도 시간을 좀 많이 하기도 했고, 그랬었죠. 자, 오늘은 이제 자원봉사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 우선은 자원봉사 딱 교육 가면은 맨 처음부터 딱 그거부터 배워요. 무대가성, 자발성, 공익성을 띄어야 된다, 이런 것부터 하고, 그거는 자원봉사센터 교육 가서 열심히 들으시고요.
음. 아,
네, 보통은 근데 이 세 가지가 충족을 해야 자원봉사라고 하죠.
그쵸.
네, 무보수성, 공익성, 자발성을 가지고 하는 건데, 자발성이 잘 안 돼.
그쵸. 그렇죠.
<laughs> 자발성이 잘 안 돼요.
항상 타의에 의해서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타의에서 하는 거고요. 보통은 그렇더라고요. 예, 뭔가 어떤 배경적 상황에 의해서 스펙 쌓기용으로도 솔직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요즘 취업할 때도 은근히 쏠쏠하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 그쵸. 그 자원봉사 같은 경우는 정기적인 활동을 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공익성에 대한 어떤 그 사회랑 같이 어울려진다 이런 느낌도 많이 얻는 것 같아요.
음, 음,
헌혈도 하고, 그쵸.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그 이제 자원봉사와 관련된 자료들을 가져왔고, 저희가 올바른 지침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궁금하셨던 것들을 이번에 얻어가셨으면 좋겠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그 자원봉사 하루에 몇 시간까지 해보셨어요?
아, 꼭 해봐야 두세 시간.
그래요? 전 1박 2일도 해봤어요, 자원봉사.
1박 2일이요?
아, 캠프 활동 같은 거.
그러면 1박 2일 동안 시간을 다 쳐준다고?
네. 아, 그러지 않더라고요. 예. 예, 캠프 활동 가더라도 하루에 8시간까지만 인정이 돼요.
오,
예, 하루 8시간.
8시간,
근데 그 특이하게 자원봉사 센터와의 조율을 통할 경우에는 하루 12시간까지 가능은 하다고 하는데, 보통은 이제 8시간 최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시간까지? 음, 그럼 1박 2일 하면
1박 2일하면 16시간인 거죠.
그거밖에 안 해줘?
아, 그렇죠. 근데 자원봉사는 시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니까. <laughs> 아, 그쵸. 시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니까.
공익성, 선행.
아, 그죠. 공익성, 자발성.
아, 그치, 그치.
<laughs> 아, 그쵸. 그런 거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하루 8시간 인정이 된다라는 거 알아갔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봉사활동이 인정되는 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좀 논란이 많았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대중교통을 타고 가는 것까지 어차피 봉사를 하러 가는 건데 그것도 인정을 해줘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세요.
음. 아, 가는 시간?
아, 그쵸. 가는 시간. 근데 인정되지 않아요.
음,
네, 현장에 딱 도착을 해서 준비를 하고 프로그램 진행하고까지 되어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우리 보통 그 뭐야, 일을 하는 근로자들도 집에서 나온 시간부터 월급을 측정하진 않잖아요.
아, 그러면 개꿀인데.
아, 그쵸.
아, 아쉽네.
<laughs> 그쵸. 그런 걸로 이해를 한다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치, 그치.
그리고 또 보면은
그래도 막 멀리 간다. 그러면은 그래도 좀 쳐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그쵸. 그 과거에 우리 그 태안 기름 유출 사건, 네, 엄청났었죠.
아, 그 기름.
이거 아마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태안 앞바다 그 기름 유출 사건이 어마어마했어요. 예, 진짜 기름 유조선이 터져가지고 아예 바다가 싹 까매졌죠.
맞아. 엄청났죠.
예, 그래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봉사활동을 하러 왔고, 네, 기름을 닦아내는 활동들을 했었었는데 사실 그 장거리에서 오신 분들 되게 많아요.
맞아, 맞아.
태안이니까 되게 좀 지방이잖아요.
그치. 전라도 이쪽이니까.
아, 그쵸. 근데 오시는데 막 3시간, 4시간 걸리는데 그때는 이제 특수 재난 상황으로 인정을 해줘서 2시간까지 이내로, 예, 그 이동 시간까지 봉사 시간을 쳐줬어요.
음, 음,
근데 하지만 뭐 그런 일들은 거의 비일비재하니까, 보통은
음. 그래도 뭐 선행으로 왔으니까.
그쵸, 그쵸. 예, 그쵸. 그리고 이제 그 중고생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중고등학생 학교에서 하는 활동들 있잖아요.
응.
교내 쓰레기 줍기 활동.
그거 인정이 된다고?
안 되죠.
그치. 안 되지.
예, 그거 안 돼요. 뭐 그런 것들은 인정이 되지 않아요.
어, 음,
그래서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은 교육 목적에 따른 교육 목적의 일환으로 실시한 봉사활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 및 교육청에서 이제 결정을 하는데, 공식적으로 원래 이 자원봉사는 이제 자원봉사 기관을 통해서 다 인정이 되잖아요.
음,
근데 거기에서는 인정해주지 않는다. 그냥 교육청이나 그런 데서는 해줄 수 있는데 공식적으로 네가 뭐 찜을 떼어라 라고 썼을 때는 그때 인정이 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고요.
음, 음,
근데 이제 뭐 기관이랑 뭔가 협의를 통해서 이게 정말 이제 뭐 지역사회에서 이 학교랑 좀 연합해서 하는 활동이다라고 할 경우에는 봉사시간이 당연히 인정이 되고요.
음,
그리고 뭐 기업 직장 자원봉사활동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단체들이 그냥 봉사활동 하러 오는 경우 있어요.
음.
그냥 어르신들 뭐 밑반찬 전달하고 이런 거 당연히 뭐 봉사시간으로 들어가는데, 애매한 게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맞아, 맞아.
뭐 신제품 프로모션 한다고, 예, 뭐 제품 파는 거 하는 거, 이제 뭐 약간 내가 이걸 약간 뭐 봉사 차원으로 한다.
아, 그러고 와서, 음,
다른 기업에 하는 행사에 내가 무보수성과 자발성을 가지고 한다.
음, 음,
하지만 이건 공익성이 없죠.
그치.
예, 그래서 이건 사익성이죠.
목적이 있을,
아, 그쵸. 이거 공익이 아니에요. 공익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인정해주지 않아요.
그치.
인정해주지 않고요. 자원봉사 인정 시간 관련돼서는 아까 준비하는 과정은 봉사 시간으로 인정이 되지 않는다.
음,
근데 그 봉사활동과 직접 연관된다면 당연히 봉사 시간으로 인정이 되는 거고요. 근데 그거 애매한 거 있어요. 뭐 물품이나 현금 같은 거 기부하는 게 봉사 시간이 되느냐?
아이, 그건 안 되지.
그쵸. 근데 나는 뭔가를 했거든. 근데 물품이나 금액을 시간으로 환산을 할 수는 없다.
아, 그래? 그쵸.
지침상으로 안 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뭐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학교에서 학생들이 뭐 내가 이제 기부 활동을 모아서 물건을 전달을 했어요 라고 했었을 때 이게 봉사 시간을 얼마나 쳐줄 거에 대한 논란이 엄청 많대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자원봉사도 늘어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실제.
음. 아, 그쵸, 그쵸. 예, 그쵸, 그쵸.
뭐 반찬 배달 이런 것도 다 비대면이 자원봉사라고 요즘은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왜냐면은 만나지 않고 하니까.
그런 거 보면은 물품만 전달했을 때 그게 인정이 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
음. 그쵸. 근데 만약에 공익성을 가진 활동이라면 가능은 한데 단순 물건 기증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뭐 집에서 쓰는 뭐 에어컨 이런 걸 그냥 기증하겠다. 이거는 뭐 그냥 봉사활동에 들어가진 않고요.
음.
그리고 교회 이런 데서 교회 신도분들 점심시간에 식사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그럴 때 내가 배식을 봉사를 했어요. 계속. 나도 어차피 근데 일요일 날 4시간 내서 그 영리 목적을 가지고 이제 하는, 아니, 비영리 목적을 가지고 하는 건데, 요거는 종교시설 내 활동들은 이제 봉사활동으로 지금 인정을 해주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종교 행사 관련 자원봉사 불인정, 그리고 동일 종교시설 내 신도를 위한 활동은 자원봉사 활동으로 등록 불가. 그러니까 같은 신도들을 위한 활동은 봉사 시간으로 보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어요.
품앗이지 뭐.
네, 그쵸. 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 헌혈 피 빡 뽑는 거 이거 4시간.
음. 그, 아, 증 내면 4시간.
<laughs> 딱 내면 피 뽑고 4시간으로 되어 있어요.
음. 그건 괜찮네.
그쵸. 그리고 근데 이게 연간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막 매달 뽑아가지고 <laughs> 하면 이게 봉사 시간이 되는 게 아니고 <laughs> 전혈은 5번, 성분 헌혈은 24번 가능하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될 때마다 뽑아가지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온라인 봉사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온라인 봉사 같은 경우에도 많이 핫하거든요.
예. 어, 엄청 핫하지.
그래서 뭐 분류 같은 경우에는 뭐 번역 및 통역 봉사, 뭐 상담 및 자문 봉사, 모니터링 활동, 인식 개선 및 홍보, 기타 전문 기술 제공 등이 이제 쉽게 말하면 재능기부 뭐 이런 거겠죠.
그치, 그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온라인 봉사활동으로 간다라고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요거를 또 그 참여 문화를 확산을 하게 돼 있어요. 온라인 봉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쉽게 봉사에 좀 접근을 하고 이제 빠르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음, 그치, 쉽지.
그리고 또 이제 자원봉사 하다가 다치실 수 있잖아요.
음, 보험, 보험.
그렇죠. 상해 입을 수 있어요. 뭐 저는 이제 봉사했던 것 중에 들었던 게 그 이제 비닐하우스 시골에 눈 많이 내리면 비닐하우스 무너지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눈을 치우러 간 거야. 눈을 치우러 갔는데 그 봉사자가 눈을 치우고 있었다? 근데 들개가 와서 물었어.
음, 음,
그래서 상해를 입은 거야. 그래서 요 상해에 대한 보험 처리 이런 것들. 근데 이것도 당연히 봉사 시간 내에서만 인정이 되고 있고요.
음, 음,
만약에 보통은 근데 이제 자원봉사센터 같은 데서 어쨌든 멀리 나가는 활동을 할 수도 있잖아.
그치, 그치.
그때는 아마 다 그 상해보험을 다 들어놔요.
음.
봉사센터에서도. 그래서 막 그런 내용들이 발생하면은, 네.
내가 될 필요는 없고, 그 센터에서 다 해주는 거죠.
그쵸. 센터에서 다 해주는 거죠. 예, 왜냐면 그 최소한의 안전 고리니까. 예.
그러면 뭐 따로 신청 안 해도 되고, 내가 상해를 당했을 때 얘기를 하면은 뭔가 처리를 해준다는 거죠.
그치, 그치, 그치. 그렇게 봉사센터에서 이제 복리후생 차원으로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좋네.
자, 이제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 봤어요. 끝났어.
네, 끝났어.
봉사활동 종류 내용하고, 그리고 보험 내용까지 다 했는데, 그 자원봉사 같은 경우에 그 활성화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보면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 이제 연세 좀 드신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 맞아.
예, 한 정년퇴직 하시고 재능기부 차원으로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 일정 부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이 드는 게 실비라고 하죠. 예, 뭐 교통비 아니면 식비 정도 라는 부분들은 약간 요구에 신경 좀 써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왜냐면은 저는 그 대학교 다닐 때 알던 동기 같은 경우에는 그 식비 같은 거 있잖아. 그래서 봉사활동하고 밥 한 끼 좀 먹고 수업에 참여하면 좋은데 막 그런 것도 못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돈도 좀 아끼겠다고. 왜냐면 대학생 때 돈 없잖아.
그치, 없지.
뭐 5천 원, 뭐 1만 원이 없어 이런 얘기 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그거 사람마다 달라요. 아무도 모르는 일이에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약간 좀 청구를 좀 해줬으면 아무래도 자원봉사 문화 활성화되지 않을까. 실비 정도. 그런 좀 바람이 조금 있네요.
그쵸. 있고, 이거 찾아보니까 연간 4천만 명이 자원봉사를 한대요.
아, 누적 인원으로.
매년.
엄청나네.
근데 실제 인원은 300만 명.
아, 실인원은?
예.
아우.
그러니까 300만 명이 10번 이상은 나가는 거지, 혼자서.
아, 그치, 그치.
그렇게 따지는 거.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러고 보니까 제일 많이 하는 연령층이 14세에서 19세로 160만 명이.
응.
예.
아, 학생.
어쨌든 의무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지 않나. 근데 활성화 필요하지.
활성화 필요한데, 그쵸. 그쵸.
어쨌든 그 사람들 의무를 빼버리면 150만 명밖에 안 된다고 보는 거지.
그쵸.
그러면 어떻게 보면 정말 자원봉사가 활성화가 덜 되어 있고 어떤 아까 말했던 실비 그런 것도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자원봉사의 활성화가 그 우리나라 지역사회에서 이제 모든 것들이 돌아가고 노동 생산성을 키우는데도 기여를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음,
왜냐면 어떻게 될지 몰라. 나 아는 사람은 그 문화해설 자원봉사하다가 그 박물관에 취업했어. 그런 경우도 있었어.
음,
근데 뭐 그렇게 선순환적인 기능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혹시 기회가 된다면 많은 것들을 경험해보고 많은 것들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치. 음, 그치. 자원봉사 좋은 의미로 하시고 근데 좀 악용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아, 그 시간 뻥튀기 하지 마시고.
예, 가서 사진만 찍고 좀 한 시간 해달라고 그런 분들도 되게 많긴 하거든요.
아, 그러지 마세요.
이거는 뭐 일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거보다 정말 선한 마음으로 아까 자발성, 공익성 이런 걸 가지고 예, 하시면 뭐 여유 나실 때 하시면 되는 거니까 뭐.
무보수성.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자원봉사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럼 다음에 저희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와.